영적 부요 채수련. 육적으로 가진 것이 많아도 가난한 사람이 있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도 부요한 사람이 있다. 육신적으로 아무리 많이 가졌다고 할찌라도 영혼이 가난하여 벌거벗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진정한 부요는 영적인 부요인 것이다. 예수님을 소유한 사람은 부족함이 없는 부자인 것이다. 예수님 자체가 참 부요이시기 때문에 영혼이 부자인 사람은 주님 한 분으로 참 만족을 누리며 세상 것을 부러워하지 않는다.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부요한 분이신가. 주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자는 심령이 부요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섬기며 아낌없이 나누어 주는 것이다. 영적인 것보다 육적인 것에 마음을 두고 사는 자, 육의 것을 움켜쥐려는 욕심 때문에 영혼이 가난해지는 것을 모르고 눈에 보이는 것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다.
주님의 사랑은 주는 것이다. 하나님께 사랑을 많이 받은 자가 더 많이 줄 수가 있다. 하나님은 사랑의 본체이기 때문에 주의 사랑이 더 채워지면 채워질수록 영적인 부요가 넘쳐나는 것이다. 세상의 것들을 포기할 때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지는 것. 영적으로 부요한 자가 될 때 진정 하나님과 친밀한 가운데 연합되는 것이며 하늘의 영광을 누리며 사는 것이다. 우리 모두 영적인 참 부요로 사랑이 식어져가는 이 세상에서 주는 기쁨 속에 아름다운 열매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삶을 살았으면.